약간 뾰루지처럼 뭉친 게 있어요. 그게 저도 처음 알았어요. 상담하면서 제가 거기에 뭉쳐있다는 게. 근데 실이 뭉쳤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김은미라고 하고요. 어, 제가 평소에 컴플렉스였던 눈꺼풀 처짐을 오늘 해결하려고 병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저는 꽤 오래됐어요. 지금 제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인데 제가 이십 대 초반에 했거든요. 거의 한 십오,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어, 그 확실한 시기는 모르겠고 계속 요즘에 거울을 봤을 때 약간 눈, 아침에 특히 심하더라고요. 눈을 딱 떴을 때 눈꺼풀이 여기가 쌍꺼풀이 없어지면서 좀 감기는 게 아침에 조금 심해서 결정하게 됐죠. 제가 솔직히 인상 바뀌는 거는 조금 두렵긴 해요. 그래서 여기 조금 이제 쌍꺼풀 라인이 좀 더 보였으면 좋겠고 그런 거를 좀 개선하기 위해서 하게 됐어요. 어, 제가 예전에 아, 매몰법이었나 봐요, 제 수술이. 그래서 여기 이쪽 보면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뭉친 거? 약간 뾰루지처럼 뭉친 게 있어요. 그게 저도 처음 알았어요, 상담하면서. 제가 거기에 뭉쳐있다는 게. 근데 실이 뭉쳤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항상 고민이었거든요. 이거 딱 봤을 때 어, 왜 이러지? 여기 뭔가 뾰루지인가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원장 선생님이 딱 실이 뭉친 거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것도 오늘 같이 제거할 예정입니다. 그럼 이제 원장님 상담하러 가볼게요. <laughs> 고고! <laughs>
쌍꺼풀이 조금만 더 보이는 거.
음, 네.
요런 식으로. 요런 식으로 좀만 더 보이고 기존의 라인을 최대한 유지하고 여기 요거는 일단 제거를 할 거예요.
네.
요거 흉살과 이거는 일부 절개가 조금 들어가야 됩니다.
네.
절개는 뭐 한 오 밀리미터 정도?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한 땀 정도? 뭐 지금 라인도 워낙 예쁘셔서 지금 라인대로 조금만 더 보이게 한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이거 꺼짐도 해결이 되나요? 약간 꺼짐, 여기 되게 꺼졌잖아요, 이게.
조금 해결이 돼요. 예, 예, 예. 왜냐하면 쌍꺼풀이 조금 올라올수록 얘네가 좀 도톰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 본인은 꺼짐도 조금 해결이 될 거예요. 음. 그래서 이 정도 꺼짐은 사실 지방을 넣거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으세요. 그러면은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목 마르시다고 어제 식사 몇 시까지 하셨어요?
네, 목말라요. 오늘 아침 열 시.
아, 진짜 오늘 아침까지는 된다 그래가지고.
열 시까지는 된다고 하셔가지고.
어, 마지막 식사는 뭘로?
김밥.
김밥.
<laughs> 너무 생활 아니에요? <laughs> 하얗게 해주세요, 하얗게. 네, 저 이제 수술해 갈게요.
지금 막 크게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?
네, 없어요. 차가워요.
차가워요?
<laughs> 이거 붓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죠.
네.
차가워요.
수술하셨는데 후에 뭐 관리하실 방법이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?
네. 안 만져야죠. <laughs> 한 달 동안은 안 만지려고요.
출근은 언제부터 하실 계획?
어, 지금 빨리 가서 사무실 들어가야 돼요.
어, 오늘이요?
보는 사람이 흉하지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.
회복 잘 하시고요. 치료 촬영 때 그때 뵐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. 음, 저는 이제 수술한 지 이 주 정도 됐고요. 오늘은 원장 선생님 경과 치료 보러 왔습니다. 음, 이 주 됐는데 정말 많이 빠졌고요. 이제는 진짜 편하게 일상생활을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수술한 지도 가끔 까먹을 정도로 <laughs> 최고! 처음에는 라인이 되게 두꺼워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제 한 이 주 정도 지나니까 점점 자리 잡아서 지금은 되게 편하게 지금 일상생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뭐 여기 흉살 여기 또 없어졌고 다 괜찮으시네요.
네.
네, 이제 여기서 더 하려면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제 쌍꺼풀도 좀 더 보이고 그렇게 될 건데 그건 뭐 지금 생각할 건 아니고 저는 이 정도만 해도 지금 아주 더 빠져요.
네. 붓기는 더 빠지는 거죠?
그러니까 쌍꺼풀이 있으면 여기, 여기가 좀 통통하잖아요. 그 붓기는 빠지는데 사실 라인이 더 낮아지지는 않을 거예요.
아,
그냥 이제 그 붓기가 좀 빠질 거다.
네.
아직 이 주밖에 안 되셨으니까.
네네.
네, 딴 건 다 좋으세요.
네.
네네. 네, 조심히 가세요.